자, 안녕하세요. 5월달입니다. 달이 바뀌었고요. 예, 오늘은 5월 2일, 5월달의 첫 거래일입니다. 자, 세상에 뉴스를 보면 사기꾼들이 아유, 득실득실하죠. 예. 잡아도 잡아도 참 난리입니다. 예, 세상이 난리예요. 마약, 부동산, 주식, 코인. 아, 정말 이 다단계 사기꾼들 이거 진짜 기득권 세력들의 어떤 줄기라고 봅니다. 그들의 그 로비를 주고 눈 감아주고 이런 모습을 볼 때, 아, 참 제가 나이를 조금 조금 먹으니까 이 세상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하여튼 속지 마시고, 예, 참 꼭 그 본인이 그 주식을 직접 배워서 이렇게 안 하고는 이 투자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코인이든 살아남기가 힘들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꼭 차트 보는 방법을, 예, 제가 매주, 예, 장이 열릴 때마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배워보세요. 배워서 내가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잠시 들어왔다가 그 돈은, 예, 금방금방, 예, 나갑니다. 예. 제가 저기 뭐야, 저 예전에 그 주식에 한참 제가 좀 눈이 멀었을 때 어떻게 했는지를 설명을 좀 드리면, 그때는 제가 그 유료 방송이라는, 뭐 지금 유선 방송 보면은 뭐 유료 방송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때를 제가 이렇게 어렴풋이 생각을 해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무슨 생각이 드냐면, 한 사람 앞에 20만 원씩 받으면 회비든 뭐 어쨌거나 뭐 교육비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20만 원씩 받으면 이거를 3개월을 끊으면은 60만 원이지 않습니까? 예, 60만 원. 이 30만 원이라고 불러놓고 이렇게 3개월 끊으면 이렇게 얼마 30% 세일해서 이 60만 원을 이렇게 받아요. 60만 원을 받게 되면 이게 이제 학원에 제가 아는 지인이 학원을 하고 있는데 이런 계산인 것 같아요. 이 100명을 모으면, 예를 들어서 100명을 모으면 20만 원씩 받게 되면 한 달 매출이 2천만 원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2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나옵니다. 만약에 이게 100명이 아니고 1000명이면 말이 달라지죠? 2억이라는 금액이 나와요. 2억. 왜냐하면 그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되는 심정이니까 이 사람들 마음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이 회비를 걷어들인단 말입니다. 그러면 제가 예전에 밖에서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강연회라고 있죠. 예, 답답해서 저도 그때 강연장에 갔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그 사람들은 그럴 거예요 아마. 아, 이 강연장 안에 사람들이 여기 책상에 저 의자에 빼곡히 앉아 있어요. 예, 수많은 사람들이 쫙 이렇게 앉아 있어요. 이렇게 앉아 있어요. 그러면 이 강연장에 강사 한 명을 두고 이 관계자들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 관계자들은 이 자기들 방에 들어가서 지네들끼리 그럴 거 아니야. 야, 오늘 사람들 많이 왔어. 야, 여기서 우리가 한 500명만 쓸어서 회비 가입시키면, 야, 60만 원짜리 혹은 90만 원짜리 혹은 100만 원짜리 이런 거 500명만 가입시키면 얼마야? 뭐 이런 식으로 지네들끼리 계산했을 거 아닙니까? 그때는 제가 참 순진했어요. 아, 진짜 이런 거 생각해보면 세상이, 야, 모르면 안 된다. 모르면 내 주머니의 돈이 결국 예? 내가 카드로 끊게 되잖아요. 100만 원씩 이렇게 결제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10명이면 1000만 원이고 100명이면 1억이잖아. 그죠? 얘네들 한참 잘 될 때 500명씩 회원가입시키면 5억이라는 돈이 들어오잖아. 5억이라는 돈이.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네들끼리 갈라먹기 할 거 아닙니까? 목돈 받아가지고. 예? 3개월, 6개월 이렇게 회비 받아가지고, 이런 거 제가 이렇게 나이 먹고 생각해 보니까, 아, 정말 세상에 참 힘들고 약한 사람들은 어쨌거나 계속 힘들게 계속 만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예, 알아야 됩니다. 내가 모르면 당합니다. 예. 요거 올 첫날인데, 예, 말이 많네요. 자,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일봉에서, 예, 지난달에 이어서, 예, 일봉에서 21선, 요거 21선의 방향, 21선이 지금 어디로 가는가, 어디로 가는가. 요거 오늘 요거 한번 집중적으로, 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벌었다고 좋아할 게 아니야. 그죠? 예, 먹여주고 뺏어가. 이 시장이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알아야 돼. 예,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하는 이 설명을 들어보시고 이렇게 한번, 예? 담배 피우시는 분은, 저는 담배를 안 피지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요. 예, 세상이, 예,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자, 설명 한번 해볼게요. 20선이 어디로 갈 것인가. 예. 자, 이게 코스피 차트예요. 이게 코스피 차트. 예, 코스피 차트 120개를 띄워뒀어요. 예, 설명 한번 해볼게요. 자, 2560이 깨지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여기 2560이죠. 예. 그 다음에 2490이 깨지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 예, 잊을만 하면 또 이야기하고, 잊을만 하면 또 이야기하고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이야기냐 하면은 241선이라는 기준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분홍색으로 240선.
얘가 내려가려면 위에 60선이 이렇게 해서 내려와서 들었다가 이렇게 빠지겠죠? 그죠? 그러면 이 기준선이 있죠? 여기도 기준선이 있죠? 그럼 얘도 기준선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어디쯤에 있었겠지? 이 어디쯤에 있었겠지? 그죠? 요거 숫자 5번 보이죠? 숫자 5번. 숫자 5번 요거 보이죠? 숫자 5번. 숫자 5번. 내려갈 때 이렇게 저점 붕괴 기준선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얘도 이 20선이 꺾이려면 지금 보세요. 방향이 보시면 여기까지는 각도를 보세요. 각도가 쫙 가파르게 올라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 여기까지. 그죠? 이쯤에서 어디서부터 각도가 약간 눕기 시작해요. 이쯤에서 어디서부터 각도가 지금 약간 눕기 시작하죠? 그러면 요때 설명을 해볼게요. 요거 고점 돌파, 저점 붕괴, 고점 돌파, 저점 붕괴. 계속 와리가리 하잖아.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에는 이 저점을 깼어요. 그죠? 이 저점을 깼단 말이죠. 이 저점을. 그래서 여기서 20선이 파란색 표시할게요. 20선 이렇게 기울었어. 여기서 보이죠? 여기. 그러면 얘도 지금 파란색 표시할게요. 20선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다가 가다가 옆으로 이렇게 쭉 가다가 이렇게 옆으로 누울 때는 여기서 만약에 지금 이거 내려가는 쪽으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인버스 쪽으로 지금 설명을 하는 거예요. 예, 좀 이따가 레버리지 방향도 설명을 할게요. 내려가는 쪽으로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선이 기울려면 여기서는 인버스를 사야 되겠지. 예를 들어서 내려가는 쪽으로 시각을 맞춘다면, 그죠? 그러면 22의 5일선이 어떻게 꺾이는지 그걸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요거 요로 가봅니다. 얘가 20선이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꺾였잖아, 여기서. 그러면 20선 위에 작은 5일선들이 한 개, 두 개, 저점이 붕괴됐네. 이 자리, 이 자리. 빨간색 표시할게. 잘 안 보이네. 한 개, 두 개. 여기 이 자리 깨면 안 되겠지, 이 자리. 다시 일로 갑니다. 깨끗하게 그림 전체 지울게요. 다시 일로 갑니다. 얘가 이런 거 나오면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깨면 안 되겠지. 이 자리 저점 붕괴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 20이 어떻게 기울어요? 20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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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겠지. 여기 보세요. 여기 이렇게 기울잖아. 작은 거 두 개가 이렇게 있으면 이 자리 깨면 안 되지. 이 자리, 이 자리. 그죠? 그러면 5일선이 여기 밑에 여기 지금 요 5일선 여기서 출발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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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일선이 이렇게 얘가 이렇게 들었다 빠지면 또 다시 저점 붕괴가 되잖아. 그죠? 그러면 다음 그림은 작은 게 두 개가 있으니까 큰 게 한 개가 넘어지고, 작은 거 밑에 들어가서 다시 빠지면 얘는 들었다가 다시 빠지면 그 다음 큰 60선이 이렇게 기울겠네. 그죠? 그 그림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 이렇게 숫자 5번. 이해되죠? 그러면 얘를 이제 인버스를 지금 계속 설명했어요. 그러면 이제 레버리지를 설명해 볼게요. 자, 시장이 얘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올라가려면 이 5일선이 이 지금 여기 빨간색 20선 그려볼게요. 20선 5일선이 지금 요 그림을 지금 여기다가 그리고 있어요. 예, 여기다가 지금 그리고 있어요. 한번 봐요. 예, 이제는 레버리지 설명합니다. 예, 긍정적으로 이제 올라간다. 그러면 5일선이 밑으로 지금 들어갔어. 다시 이리 올라가야 되겠지. 어디로? 이 고점을 뚫어야 되겠지. 이 고점을 뚫어야 되겠지. 5일선이 지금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뚫어야 되겠죠. 그러면 22 어떻게 됩니까? 22 각도가 이렇게 했다가 다시 따라갈 거 아니야. 이렇게. 예, 이해되죠? 그러면 그 밑에 60선이 어떻게 돼요? 60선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얘도 머리를 들겠네. 이렇게 머리를 들겠네. 이해가 됩니까? 그러면 레버리지가 만약에 방향을 윗방향으로 잡으려면 이게 얼마죠? 이게 2560. 이 5일선이 2560을 이렇게 뚫어야 돼. 그래야 이 고점을 다시 돌파하죠. 이렇게 N자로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나와야 되죠. 예, N자. 이해되죠? 레버리지. 요 설명이에요. 요 설명. 그리고 지금 뭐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을 보면 예, 어떤 그림이냐 하면 자, 이게 주봉이에요. 주봉을 보면 5일선이 지금 5일선이 이렇게 잘 안 보이네. 개수를 61개, 21개. 이제 큰 정확하게 잘 보인다. 자, 봐봐요. 여기 지금 5일선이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부터 지금 옆으로 누우려고 해. 이렇게 누우려고 해. 그럼 만약에 자, 지금 이 주봉이 빨간색 양봉이니까 지금 또 긍정적으로 설명해 볼게요. 예. 자, 밑에 보시면 이거 월봉 보이죠? 예, 요거. 예. 요 월봉 이번 달에 1.8% 빠지고 있어. 인버스가. 예. 레버리지는 1.8% 상승을 하고 있고, 예, 요거 월봉에서, 예, 항상 밑에 이렇게 자동차 계기판처럼 왼쪽에 레버리지, 오른쪽에 곱버스 이렇게 깔아놔요. 예, 그래야 내가 이번 달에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아, 레버리지인지 곱버스인지 이걸 알아야 되니까. 자, 다시 위로, 여기로 주봉으로 올라가요. 주봉으로. 자, 5일선이 지금 이렇게 가다가 옆으로 누우려고 해. 이렇게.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번 주에 계속 상승해서 2550에 이렇게 맞췄다. 예, 맞췄다. 그러면 다음 주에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는 거니까 음봉이 이렇게 옆에 이렇게 하나 떡 갖다 놓으면 확률적으로 5일선이 이렇게 꺾이겠네. 이거 예측할 수 있잖아. 그죠? 확률적으로 무조건 꺾인다는 게 아니고 꺾일 수 있겠네. 이것까지는 이제 저장이 되죠? 저장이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올라오면 이제 레버리지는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겠네? 이런 생각을 해야 되죠. 그거까지는 예측이 되잖아. 그죠? 자, 월봉 갑니다. 월봉 갑니다. 자, 월봉이 지금 보시면 지난달에 여기 20선 딱 맞고 떨어졌어. 그러면 이번 달에도 20선이 여기 요 20선이 2550 정도 돼요. 20선이 2551.99니까 2550 정도 되겠네. 요렇게. 이번 달도 만약에 맞고 떨어진다면 올라오는 이 5일선의 방향을 이제부터는 체크를 집중적으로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5일선이 이렇게 가다가 다음 달에 이번 달도 넘어가고 6월 달에 이렇게 꺾어버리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월봉상 이렇게 음봉을 줘버리면 이때는 몰라, 밑으로 갈지 조심해야 돼. 이때는 레버리지 갖고 있으면 안 되겠죠. 이때는.
자, 월봉도 체크를 했고, 이제부터는 이제 일봉으로 들어가서 오늘의 요점을 이제 간략하게 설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과거의 97년도 차트인데요. 제가 아까 전에 왜 설명을 드렸냐면은, 봐봐요. 요거 2560이 깨지면 안 된다고 말했죠. 요거. 이때 내가 만약 있었다면, 97년도에 제가 있었다면은 어때요? 봐봐. 예. 이거 깨지면 안 된다고 이야기했겠지. 그죠? 그럼 5일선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숫자 5분 좋네, 여기. 잘 안 보이네. 봐봐요. 이렇게 숫자 5분 좋네, 이렇게. 여기 빠졌잖아. 이 저점을 깨면 안 되지, 이 저점을. 그리고 여기 1차적으로 여기를 깨면 안 되는데 여기가 딱 고점 맞고 떨어져 버렸네. 예. 그죠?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내일 모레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해서 여기가 고점 맞고 5일선이 이렇게 올라오다가 이렇게 빠지면 여기가 단기적으로 지나고 보면 또 고점일 가능성이 있잖아. 아, 여기서 인버스 좀 담았을 걸. 여기서 인버스 좀 담았을 걸. 이런 생각은 할 수 있겠죠. 예, 지나고 나서 생각하면. 그러면 여기도 봐봐요. 20선이 이렇게 가다가 옆으로 이렇게 눕잖아. 이렇게 눕잖아. 여기도 봐봐. 이렇게 가다가 20선이 이렇게 가다가 옆으로 눕겠지. 예를 들어서 이 그림하고 똑같이 나온다면. 아무튼 그렇고, 자, 오늘의 요점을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20선이 누우려면 5일선이 어떻게 될까? 간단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5일선, 21선이 옆으로 누우려면 5일선이 어떻게 될까요? 여기 빨간색이 20선이에요. 5일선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위로 올라탔어요. 20선 위로 올라탔어요. 탔는데 얘가 가다가 이렇게 꺾이면 빨간색 20선이 어떻게 되겠어요? 옆으로 완전히 누워버리겠네. 이렇게. 이해되죠? 여기 고점, 이거 고점 돌파 못하면. 그러면 20이 눕겠지. 여기까지는 이해됐죠? 그러면 요거 5일선이 파란색 5일선이 이렇게 가다가 다시 들었다가 한 번 더 빠지면 이때는 20선이 꺾이겠네. 예, 요거까지 오늘 여기까지 설명이 완벽했죠? 예, 요런 그림 나오면 조심한다. 예, 요거는 곱버스 쪽으로 설명을 드렸어요. 하방 쪽으로 요런 그림 나오면 조심한다. 예, 20선 이렇게 기울기, 그 위에 5일선이 내려오다가 들었다가 다시 빠지면 20선이 확 꺾이겠다. 요 설명입니다. 예. 자, 5월 2일 10시 45분이고요. 식사 맛있게 하시고 5월달입니다. 활기차고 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 영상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은행 응원해 주신 분들 고맙습니다.